반전성 유두종이 오른쪽 코 속에 2.5에서 3cm 크기로 자리 잡고 있다. 뇌의 바닥, 눈 쪽과 가깝다. 수술이 시작되면 내시경을 코 속으로 넣어 병변에 접근한다. 종양은 포도처럼 뿌리가 있고 아래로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형태다. 수술이 시작되면 종양과 함께 종양의 뿌리가 시작된 부위를 2cm 정도 절제한다. 잘라낸 종양은 코 밖으로 꺼낸다. 지혈을 하고 충전제를 넣어 코피를 막아주고 나면 수술은 모두 마무리된다.